누나 이거 선물이에요.
내 해주는 것도 없는데 왜 자꾸 선물 주냐고. 아, 뭔 사귀는 사이야. 아니야. 야, 뱅보 무리하지 마. 전재산 나한테 다 쓰지 마. 그렇게 해도 안 받아줄 거니까. <laughs> 전재산 다 나한테 쓰지 마. 읍보야, 읍보야.
구독과 좋아요. 반격했어!
날려 날려.
돌려 돌려 돌림판. 부장님 그 우승 축하드립니다.
어, 그래. 너의 응원이 아주 큰 도움이 되었어.
누나 상금도 많으시던데 맛있는 거 사주시나요?
아, 진짜. 은근슬쩍 나랑 데이트하려고 그러네. 짜증나.
짜증날 정도는 아니잖아요 누나.
부담스러워. 너 은근슬쩍 나랑 데이트하려고 지금. 어?
뭔 소리예요 누나.
어,
아니 기프티콘으로 치킨 보내줄 수 있는 거잖아요.
어, 어, 부담스러워. 어, 부담스러워.
아 아니 누나 진짜 저 배인할 거예요 그러면. 수고. 머리 왜 그렇게 자르셨어요?
내 머리가 왜?
저 이십 대인 줄 알았잖아요. 깜짝 놀랐어.
동생인 줄 알았어?
그건 아니고요 누나. 원래 동생인 줄 알았어요. 누나 나이 듣고 깜짝 놀랐잖아요.
그래, 고맙다. 뱅보 역시 너, 너밖에 없다.
아예. 아니 보리 누나가 진짜 이십 대, 야, 나보다 동생같이 생긴 했어 외모가. 아, 아, 아. 혼잣말이에요 누나.
아니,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은 해.
아, 네? 저 실제로 보면은 동안이에요.
아니야.
예? 단호박인 줄. 아, 아니, 아니 여기 들어가라고 불크야. 아니 불크가 왜 쫄아있지? 내 알아서 하라고. 타건사 안 먹어서 삐졌다. 아, 미안해.
나 가보고 싶어, 뱅보.
아, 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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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.
왔어, 왔어.
아, 실수했다. 쏘리. 아, 쏘리 쏘리. 오, 뭐야? 나 먹어요 누나 먹어요. 나이스.
나이스!
먹어 먹어. 대포 드실래요? 제가 먹을게요. 이거 같이 밀어주세요.
야, 대포 주실래요, 뭐야.
아 누나 든든하다. 제 골드에는 누나처럼 정글이 없어요.
내가 진짜 이거 실력만 보면 골드 일까지는 되는데 이게 나도 원딜이나 이런 애들이 시원찮아서 못 간 거라니까.
누나 골드 일까지는 아니고 그냥 아, 골드 산대요.
쌀 중입니다.
아, <laughs> 아, 아, 누나가 농담 잘하셨네.
뱅보 농담도 잘해. 그지? 뱅보 농담이지.
에이, 누나 골드 사, 골드 일은 저도 못 가는데.
아, 진짜 너. 뱅보야, 생각하는 게 아주 좋아.
아이, 말해 뭐해. 요것도.
와, 와, 와. 매너 지렸어.
야미. 제라스 좀 잘 컸다.
야, 쟤 또 죽이자.
네, 좋아요. 되나? 되나? 까비, 까비.
야, 제라스 왔다.
어, 끌었다. 죽여, 죽여, 죽여. 나이스!
야, 마리아싸!
죽여버려! 와! 이게 죽비인가?
에, 이거 전령 풀자.
좋아요.
에, 에, 세주 온다.
세대, 세, 어, 이거, 진 뭐야?
어?
야, 풀어줘, 풀어줘, 풀어도 될 듯?
알아서 살겠지, 뭐.
판테온, 판테온, 판테온. 뒤에 판테온.
잠깐만, 이것까지 보고. 한테 노플.
세주, 세주, 세주. 나이스.
나이다!
나이스!
이거지! 오!
죽여버려!
오, 엠보야!
아, 나 베인, 베인 자신있다 했잖아요.
뭐야!
아!
잘하는구나. 아주, 어, 야물딱진데?
야무지, 야무져.
보리야,
어?
죽일까?
애교 날씨도 좋아지고 데이트도 하고 좋겠다.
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얘랑 배짱은 아닌데요?
내가 먹고 이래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데이트가 뭐예요?
아휴, 날씨도 좋고 데이트도 하고 좋겠다 이래. 너 지금 그냥 게임하고 있는 건데.
보리 해덕님 다섯 개 나이스.
데이트 안 해보셨네.
내 데이트 안 해본 거 뱅보 너잖아. 아,
아니면 제가 캐리, 아니, 아니, 제가 캐리할게, 제가 캐리할게요.
썰에는 아직 아니야.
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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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
어, 어,
참아요, 참아요, 참아요. 이거 가져, 이거 가져.
음, 어. 나 근데 이렇게 가려면 뒤돌아서 가야 돼.
어, 예, 천천히 와요, 천천히 와요.
응? 아, 얘네 본다? 이거밖에 안 되지. 아니야, 뒤에 오는 거 막아. 막을 것.
나 해주잖아, 해주잖아. 컷. 죽여버렸어, 판테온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, 야, 돌려! 근데 저런 애들은 아이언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? 뱅보야, 뱅피 보여줘. 기분 안 좋아.
뱅피요?
음.
잠시만요. 아, 대본이 이거 맞나요? 아, 대본 지금 보고 있는데. 아, 이거 천 개 미션, 아, 천 개 그 애교 해보겠습니다. 아, 진짜. 아, 아, 나 프로 방송인이다. 나 프로 방송인이야. 안경 복구할게요, 그러면.
어?
뱅보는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뱅보가 애교하면은 너무 엄청 귀여워져요. 그러면 뱅보 애교 보여줄게. 뀨? 뀨? 응? 왜 그래? 뱅보 너무 귀여워요. 오?
여보세요?
아, 네, 네, 부장님.
나 더 기분이 안 좋아졌어.
아, 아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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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죠, 부장님? 별로였나요?
응.
아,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, 부장님?
보리야, 누나 우리 기분 이제 알겠지?
아니.
하지 말까요, 부장님?
응, 하지 마. 내가 잘못했어. 넌 이제 그런 거 하지 마.
다섯 개 나이스.
근데 누나 캠 좀 안 좋았을 때 한 번씩 어, 이분 또 방송하는구나 하면서.
왜? 봤다고 나를? 그때부터 나한테 관심 있었던 거야?
갑자기요?
그때부터 나한테 관심 있어가지고 접근한 거야?
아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부장님. 부담스럽게.
너 그거 해봤어? 이상형 월드컵?
라데 형 집에서 했었어요.
너 이상형 월드컵 일 등 누구야?
그때 파이, 파이 누나 했어요.
하, 너 파이 스타일 좋아해?
보리 바보리님.
예?
보리야.
파이 스타일 좋아하냐고?
어,
어, 어, 어, 왜 말을 못해?
넌가요?
아니, 일 등으로 뽑았으면 좋아한 거지. 너 왜 말을 이렇게 아껴? 이상형이라고 말하는 게 창피해?
아, 뭐 창피하다뇨. 그때는 그래도 그런 이상형이었었던 것 같아요.
아, 지금은 이상형이 바뀌었어?
작년에. 요즘은 이상형 없어요, 누나.
왜 없어? 여자면 된다 이거야?
그 이제 에?
아, 이 등은 누군데?
아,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이 등, 이 등도 기억이 안 나. 누나 안 나왔는데 보리 누나가 그 아예 안 나왔어요.
나 안 나왔다는데요, 님들.
네.
뭐예요, 님들.
나왔으면 나왔으면 누나 한 번 올라갔을 듯.
마토 대 보리 누나.
어. 마토님? 보리 누님 진짜 예쁜 것 같아. 아, 너무 근데?
토마토도 토마토도 그거야.
토마토?
아, 토마토가 더 이뻐? 아 이거 얘기해봐. 왜, 왜 클릭했어?
토마토가 조금 더 귀여운 상이지 않나 싶어가지고.
음.
됐어. 아이고, 나를 안 뽑아?
그게 중요해요? 누나 과거가 중요해요? 현재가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?
그럼 현재는 나라는 소리?
소리예요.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, 이상형 월드컵. 누나는 이상형 월드컵 하셨어요?
재밌겠어. 나 보리보리였을 때 했지. 십팔 년도에 나도 했었어.
누나도 한번 하시죠.
십팔 년도에 했는데 다시 또 하라고?
이십이 년도인데요 지금?
<laughs> 다시 하면은 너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.
다시 하면은 쫄았네.
무서워. 좀 쫄았어 나. 야, 어, 어, 벌써? 벌써 저런다니까. 이거 하면 또 노답대. 나 그럼 구라핑으로 뱅보 우승시켜도 돼?
좋아요 좋아요.
근데 아무도 안 믿을 것 같기도.
근데 누나 티뉴랑 되게 티키타카 잘하시던데?
티뉴? 티뉴가 나 좋아하잖아.
그래요?
아니, <laughs> 내가 프레임 씌우는 중. 나 좋아한다고 프레임 씌우는 중.
아, 아까
티뉴랑 뱅보가 나 좋아한다고.
아, <laughs> 아, 그렇군.
<laughs> 아, 아, 아. 아, 뱅보 질투하는 거야?
어.
아, 질투한 거 같은데.
저 큐 잡혀요. 큐, 큐 잡아요.
너 왜 보리튜브에 자꾸 댓글 달아?
한번 달아봤어요. 볼까요?
한 번 단 게 아니고 계속 달던데?
누나? 두 번 달았어요. 그래서 나이스!
흠. 어디? <laughs>
에, 와, 다행이다. 와, 와, 진짜 못 이길 뻔했는데.
진짜 다행이다.
와,
빠스 좋다.
와, 와.
뱅보야 빠스 좋다.
아, 나 버스 태워드린 거 맞죠? 이거 제가.
고맙다. 어, 진짜 잘했어. 뱅보 즐거웠다.
누나, 이거 선물이에요.
내 해주는 것도 없는데 왜 자꾸 선물 주냐고. 아, 뭔 사귀는 사이야. 아니야. 야, 뱅보 무리하지 마. 전재산 나한테 다 쓰지 마. 그렇게 해도 안 받아줄 거니까. <laughs> 전재산 다 나한테 쓰지 마. 읍보야, 읍보야.
Yeah, she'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 know that she's a bad chick. All the boys stare, can't help it, it's a habit. Clothes that she wears, short skirt and a jacket. I just wanna get her all alone on a mattress. I just wanna have it, I just gotta have it. Rumors all around say her body is fantastic. All natural, not a piece of fur is plastic. Head to her toes, yeah, they say that she's a latch. Yeah, the whispers all around say